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매일경제 기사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 기사는요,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게 하는 그런 기사여서 소개하겠습니다. 현대차 그룹 자동차 브랜드 중 제네시스와 현대차가 미국 시장조사 기관인 제이디 파워가 선정한 신차 첨단 기술 만족도 조사에서 현대차가 나란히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십오 일 현대차 그룹은요, 제이디 파워 이공이삼 미국 기술 경험 지수조사, 즉 티엑스아이에서 제네시스가 육백오십육 점, 현대차가 오백사십칠 점, 캐딜락이 오백삼십삼 점, 렉서스가 오백삼십삼 점, 비엠더블유가 오백이십팔 점을 맞았는데, 이렇게 이러한, 어, 유명한 자동차 회사를 제치고 전체 브랜드 순위 일 위와 이 위에 올랐다고 현대차 그룹이 밝혔습니다. 티엑스아이라는 것은요, 바로 미국 기술 경험 지수조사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티엑스아이 조사는 이공이삼, 이천이십삼 년형 신형 모델을 구입하고 구십 일 이상 소유한 팔만여 명의 소비자를 대상으로 올해 이월부터 오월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제네시스는 럭셔리와 일반 브랜드를 통틀어 최고 점수인 육백오십육 점을 획득하며 삼 년 연속 전체 브랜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브랜드 일 위를 차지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네시스가 받은 육백오십육 점은 럭셔리 브랜드의 티엑스아이 평균인 오백오십팔 점보다 무려 칠십 점가량 높은 점수입니다. 현대차는 오백사십칠 점을 받아 일반 브랜드에서 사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반 브랜드 티엑스아이 평균 점수 사백칠십팔 점보다 칠십 점가량 상회하는 숫자입니다. 게다가 대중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인 캐딜락, 그리고 일본의 렉서스, 비엠더블유를 제쳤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할 것입니다.
티엑스아이는 제이디 파워의 주요 조사 분야로 꼽히는 신차 품질 조사와 상품성 만족도 조사 결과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현대차 그룹의 제네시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현대차 성능, 성능 좋아요. 뭐 저도 현대차를 타고 있습니다만은 참 안락하고 어, 좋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은 수출밖에 없습니다. 즉 기업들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국가 경쟁력은 기업들밖에 없어요. 예, 기업들이 만든 그러한 제품을 해외 수출해서 외환을 획득하면 국민의 삶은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우리나라도 중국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여러 나라의 수출을 다변화해서 바로 무역을 진흥시키고 또한 기업들이 해외 투자를 촉진하고 그렇다면 국가 경쟁력이 강화될 겁니다. 이렇게 국가 경쟁력 강화로 인해서 국민 경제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게 된다면 역시 국민의 삶도 나아질 것이라고 확신해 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